메이플 최종 보스라고 불리던 검은 마법사를 아시나요? 한때 그 누구도 낄 수 없을 정도의 난이도와 위상으로 많은 유저들이 기대하던 보스였지만 요즘 검은 마법사와 관련된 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바로 검은 마법사 보스 컨텐츠 대리 논란이죠. 커뮤니티나 SNS 그리고 단톡방들을 조금만 찾아봐도 랭커들의 검은 마법사 먹자 파티 모집 문구, 유명 유튜버인 진격캐넌조차도 구하고 있는 검은 마법사 먹자, 자문단이었던 유저도 속해 있는 먹자 모집 문구들을 아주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검은 마법사 대리 컨텐츠가 문제가 되는지 보겠습니다. 첫 번째, 당연하게도 대가를 받은 대리 컨텐츠 이용이기 때문에 메이플 스토리 운영 정책에 위반됩니다. 하지만 서버의 웬만한 모든 랭커들은 검은 마법사 대리 컨텐츠 파티를 운영한다고 봐도 될 정도로 검은 마법사 대리 파티에 대한 확실한 제재는 아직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 현재 검은 마법사의 시스템은 다른 보스들과는 다르게 주마다가 아닌 월 1회 클리어할 수 있는 월간 보스이며 총 8번, 즉 8개월간 검은 마법사를 잡아서 제네시스 해방 퀘스트를 진행하면 해방된 제네시스 무기를 보상으로 받을 수 있죠. 검은 마법사의 최종 목적은 제네시스 해방 무기이기 때문에 한 달이라도 빨리 클리어를 해야만 검은 마법사를 잡는 유저들에게 이득이 되는 구조입니다. 즉, 검은 마법사를 입장할 수 있는 레벨을 바로 달성했을 시 자신의 인맥이 없다면 언제 구해질지 모르는 검은 마법사 파티원 6명을 모으기보다는 그냥 한 달에 한 번 신뢰 있는 랭커들에게 대리 비용을 지불해서 마음 편하게 한 달이라도 빨리 검은 마법사를 클리어하는 게 이득인 시스템입니다. 예를 들어서 검은 마법사의 입장 레벨은 255부터지만 레벨별 데미지 감소 차이 때문에 레벨 255부터는 바로 검은 마법사를 시작하기엔 무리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 달 안에 바로 레벨 270 이상을 달성하기에도 웬만한 유저들에겐 어렵겠죠? 그렇기에 스펙이 되든 안 되든 일단 검은 마법사 입장은 가능하니 랭커들에게 비용을 지불하고 클리어 의뢰를 하는 것이죠. 앞서 말했듯이 검은 마법사의 클리어 목적은 검은 마법사의 리워드보다는 최종 무기라고 볼 수 있는 제네시스 무기이기 때문에 직접 클리어하는 기쁨보다 한 달이라도 일찍 클리어하는 기쁨이 더 큰 구조입니다. 세 번째, 메이플 운영진들은 쓸데없이 검은 마법사는 초월자라는 컨셉 때문인지 검은 마법사는 연습 모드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또 메이플의 보스 입장 시스템은 쓸데없이 하루에 한 번만 입장 가능하기에 try 파티를 짜서 하기에도 쉽지 않죠. 어느 정도의 레벨 달성과 어느 정도의 스펙이 달성된 6명이 검은 마법사 try 파티를 만들었다고 했을 때 6명 모두가 하루 날 잡고 연습하는 부분도 각자의 스케줄 때문에 절대 쉬운 요소가 아니며 6명이 모였다고 해도 하루에 한 번 입장 가능하기에 연습도 절대 쉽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이런 스트레스를 받기보다는 그냥 한 달에 한 번 랭커들에게 비용을 지불해서 마음 편히 클리어하는 게 더 편해진 분위기이죠.
더불어 랭커들의 검은 마법사 대리 파티들은 여러가지 혜택으로 먹자들을 구하곤 합니다. 그냥 비용만 받고 검은 마법사를 잡아주는 것이 아닌 보너스 혜택으로 해방 퀘스트도 대리 컨트롤로 깨주겠다. 스택이 부족할 시 랭커들의 템을 빌려줘서 대리 컨트롤로 깨주겠다 등 그냥 정말로 돈만 지불하고 계정을 맡기기만 하면 한 달에 한 번 모든 것을 해주는 파티가 많습니다. 네 번째, 앞서 말한 이유들로 인해 그냥 한 달에 한 번 검은 마법사 대리를 맡기는 사람이 많아졌으니 반대로 정말 열심히 try 하려는 인원들은 점점 구하기 힘들어졌죠. 요즘은 열심히 검은 마법사 try 하실 분들 구해요 라는 말보다 같이 검은 마법사 대리컨 맡기실 분들 구해요 라는 말이 더 많은 것을 보고 많은 유저들이 검은 마법사 try를 포기하곤 합니다. 이렇게 계속 악순환이 지속되어 왔고 결국은 암묵적으로 검마는 그냥 대리 맡기는 게 편하구나 라고 자리 잡아진 상태이죠. 검은 마법사 대리 논란은 오래전부터 있었던 부분이기에 분명하게 운영진 측들도 인지하고 있을 겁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도 해결할 방안을 찾지 못한 것인지 아니면 해결할 마음이 없는 것인지는 모르겠네요. 커뮤니티에서 유저들의 의견도 각각 다르긴 합니다. 당연한 메이플 운영 정책 위반인데 유명 유튜버나 랭커들이라고 그냥 봐주는 게 말이 되냐 라는 의견도 있고, 반대로 운영진 측들의 검은 마법사 보스를 잘못 만든 점이 크다. 해방 퀘스트도 8개월이나 진행해야 하며 레벨업도 절대 쉽지 않은 게임인데 그냥 마음 편히 대리로 클리어하는 게 편하다 라는 의견도 있는 상황입니다. 대리 컨텐츠를 운영하는 유명 유튜버나 랭커들의 문제일까요? 아니면 컨텐츠 소모 속도 때문에 무려 8개월간의 해방 퀘스트와 1일 1회 입장을 만든 운영진이 무능한 것일까요?